자, 주식 해외선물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제도 달러가 크게 흔들리면서 해외선물 시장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특히나 S&P는, 미국 주가 선물인 S&P는요, 이틀 연속 위아래로 크게 흔들면서 큰 폭의 박스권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비농업 부문 고용자 변동지수라는 큰 재료가 발표가 되는데요. 여기에 따른 오늘도 해외선물 시장의 변화가 기대가 됩니다. 자, 어제 있었던 흐름에 대한 원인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경제지표 잡아보도록 하죠. 자, 경제지표 오늘 제일 중요한 경제지표는요, 바로 10시 반에 발표되는 미국의 실업률과 그리고 비농업 부분 고용자 수 변동지수입니다. 자, 이 두 개의 지표는 동시간대에 항상 발표가 되는데요. 이 두 개의 지표를 통해서 미국의 전반적인 고용시장의 건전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연준이 향후 경제정책을 펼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만큼 이 지표가 발표됐을 때 흐름 자체는 상당히 변폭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뒤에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지수랑 소비자 태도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이것 역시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소비자들이 어떻게 이 시장 자체를 생각하느냐의 자체에 따라서 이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지표이긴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지만 이미 10시 반에 큰 지표가 발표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영향력으로 크게 그렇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큰 덩어리를 봤기 때문에 조그마한 거는 그렇게 크게 안 보인다라는 거죠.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그 자체가 크다 하더라도 이거에 비했을 때 별거 아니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좀 미비해요. 그래서 오늘 10시 반에 발표되는 이 실업률과 비농업부문 고용자 변동지수 꼭꼭 좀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오일. 자, 먼저 오일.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역시나 64.50 라인 지지 발판 삼아 반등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매수 진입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66달러까지 유지가 되고 있네요. 자, 지금 전파동의 고점까지 올라온 모습인데, 자, 오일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70달러 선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왜? 64.50달러를 돌파했기 때문이죠. 자, 오일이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오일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저께 골드만삭스가 브렌트유가 올해 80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기 때문에 이 상승세에 더욱 힘을 박차를 다했습니다. 또한 골드만삭스는 원유 공급과 수요가 균형이 잡히고 있다라는 그런 식의 발언을 하면서 유가가 장기적인 상승세를 더 유지될 것이다 라고 발언했었는데요. 이게 시장 참여자들의 영향을 줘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한 가지는 지금 중동의 오펙 기구 내에서 감산 합의가 순조롭게 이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유가 상승세가 더욱 가파르게 이어졌습니다. 한 가지 뭐 중요한 점은 뭐냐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점이 미국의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지금 현재 지금 상승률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인데, 뭐 1970년도 이후로 지금 작년에 생산했던 생산량은요, 최고치, 그러니까 1970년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그래서 어디까지 유가가 상승할 것인가는 미국의 생산 동향 역시 상당히 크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 67달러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이 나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67.50달러에서 한 차례 기술적인 눌림이 기대가 됩니다. 자, 이 67.90에 50에서 매도 대응한다면은요, 못해도 100tick 내지는 200tick 정도의 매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67.50 라인 매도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를 만약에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일단 70달러 선까지는 매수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70달러까지 아직 큰 저항은 없어요. 한 차례 여기서 파동 눌림이 왔다 갔다 하더라도 장기적인 추세는 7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 자, 금은 어저께 한 차례 반등했는데요. 횡보를 길게 이어가다가 장 마감 직전에 한 차례 상승했습니다. 자, 어저께 일단 금의 움직임에 대해서 분석하기 전에 달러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어제 달러는 왜 우리가 금의 움직임을 보는데 달러의 동향을 살펴볼까요? 바로 달러가 금을 움직이는 주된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달러는 항상 금은 항상 달러와 반대 움직임을 보이죠. 금이 상승했을 때, 아니, 달러가 상승했을 때 금이 하락하고, 달러가 하락했을 때 금이 반전 상승합니다. 왜? 금은 안전자산이고 또 달러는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달러는 어저께 한 차례 내일 눌렸습니다. 자, 달러화가 엔화에, 유로화에 대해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인데요. 이번 FOMC, 이번 주에 있었던 FOMC 성명을 통해서 이번 3월 달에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되면서 달러가 상승하는 모습 보였지만, 자, 어디까지나 시장은 이미 3월 달에 기준금리 인상은 이미 시장에 충분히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FOMC 성명에서 했던 이 말들이 실질적으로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가 미비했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달러는 어쨌든 간 이랬던 저랬던 간에 저점인 것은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한 차례 반전 상승했을 때 91.50포인트까지는 상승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뭐가 발표된다 그랬죠? 바로 비농업 부분 고용자 변동지수 수치가 공개가 된다 그랬습니다. 자, 지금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17년 만에 최저치인 4.1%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비농업 부분 고용자 변동지수 수치 역시 상당히 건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뭐 예상치보다 조금 하회했지만 그래도 높은 수준의 고용 실적은 이뤄냈어요. 자, 이런 점들을 미루어 봤을 때 달러는요, 오늘 이 고용지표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을 소폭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 초반에 금은 장 초반에 달러가 반등, 어제에 의해서 하락세를 조금씩 이어가면서 달러가 장 초반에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지만 1360 라인 기준으로 다시 내리 눌리기 시작하면서 1300 라인까지의 하락세가 기대가 됩니다. 왜? 달러가 반전 상승하면서 91.50포인트까지 올라오기 때문이에요. 자, 거기에서 지금 금은 우리가 한 차례 매도 대응이 가능하겠죠? 1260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저점 매도하지 마시고요. 올라왔을 때 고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유로화가 주된 달러 하락의 이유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한 차례 상승했던 이유는 그만큼 미국의 긴축 통화 정책보다 지금 향후에 유럽 통화 정책이 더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유럽 중앙은행은 계속 지속적으로 현재 양적 완화 사이즈를 줄여가고 그리고 마이너스 금리를 인상시켜서 재정상화 금리를 올리겠다라는 식의 발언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이번 연도 안에 실행의 첫 금리 인상이 시작이 되겠죠. 여기에 따른 기대감이 이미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로는 일단 한 차례 상승하고 있긴 한데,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1.26 라인 선에서의 강한 저항으로 인한 하락이 기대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미 이 파동 눌림폭에 대한 상승은 다 올라왔어요. 다 올라왔어요. 자, 여기서 한 차례 눌린다면은 1.1.20 라인까지도 장기적인 하락이 가능합니다. 왜? 이미 지금 현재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차익 실현 매도 매물이 터진다면은 파동적 눌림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파동적 눌림이란 게 뭔가요? 파동적 눌림이라는 건 항상 추세를 이룰 때 있어서 오르고 내리고 하는 이런 현상들을 말하죠. 추세가 항상 추세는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파동을 동반해서 올라가지만은 일정한 방향성을 향해 움직이는 것을 추세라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적 눌림 구간이 지금 현재 이 파동 쪽 눌림 구간이 지금 현재 1.26 라인에서 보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올라왔을 때 역시나 금과 동일하게 장 초반에 한 차례 상승하겠지만은 비농업부문 고용자 변동지수 지표 수치 발표 이후에 하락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1.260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S&P. 자, S&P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차례 내리 눌리는 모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어쨌든 간에 갑작스러운 또 이 하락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지금 공포 심리가 상당 부분 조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자, 2800 라인 상에서 한 차례 지지 저항이 예상이 되긴 합니다만은 이 현재 어저께 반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2800 라인 선이 뚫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저점에서 좀 더 매수하는 게 유리할 것 같은데요. 내려왔을 때 2725 라인 선에서 매수 대응이 유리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P는 어쨌든 간에 일단 매수 모멘텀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다만 오늘 비농업 부문 고용자 변동지수 수치가 높게 나온다고 한다면은 달러가 상승하고, 달러 상승하는 좀 무관하게, 자, 지금 고용시장이 탄탄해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향후에 금리 인상 정책을 좀 더 시기를 앞당길 것이다라는 그런 심리적 조성이 될 거예요. 자, 그런 심리가 조성이 된다고 한다면은 S&P가 한 차례 하락할 수 있겠죠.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금리와 그리고 위험자산인 S&P는요, 반대 움직임을 보입니다. 금리가 상승했을 때 그만큼 현금 유동성이 줄어들게 돼서 그만큼 상대적으로 위험자산인 S&P를 끌어내리게 되는 그런 원리죠. 자, 제가 저번에 종목 간의 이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잡아놨습니다. 제 채널 들어가시면은요, 아마 강의에 있을 것 같은데, 재생목록 들어가신 다음에 션타임 션타임 해외 선물 기초 교육이 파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요, 어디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 해외선물 전문.
여기가 아닌가? 네, 여기가 맞을 텐데 안 올라와져 있네요. 네, 이거 보시면은요, 여기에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금리 파트에 있습니다. 금리 여기 들어가시면은요, 금리와 또 금리의 변동에 따른 해외 선물 변화에 대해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동영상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넘어가자고 한다면은 S&P는 한 차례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2725 라인 선에서 매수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저께 전반적인 미국의 주가 동향을 보자고 한다면은 그 IT 산업들은 대략적으로 한 차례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페이스북도 어저께 큰 폭의 상승세를 이어갔고요. 이베이 역시 오늘 갭 상승하면서 큰 폭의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자, 하지만 전반적인 트렌드는 금리 인상에 따른 한 차례 눌림이 이어지겠지만은 2725 라인선 반등이 기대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엔화는요, 어저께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달러화가 엔화 유로에 대해서는, 달러가 유로에 대해서는 하락을 보였지만 엔화에 대해서는 상승을 강세를 보였기 때문인데요. 자, 그만큼 엔화는 어느 정도 지금 현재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화는 어제와 동일하게 9150 라인에서 뚫렸을 때 9050 라인까지 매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항셍지수. 자, 항셍지수는 지금 32,200 라인, 300 라인선의 지지선 발판 삼아 반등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간에 매수 대응은요, 저점 매수가 유리한 시점입니다. 어제 S&P와 동일하게 한 차례 하락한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3190 라인까지 31,900 라인까지 이어질 거예요. 31,900 라인에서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은 60, 이제 매수 대응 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67.50달러에서 이제 매도 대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 대응이에요. 어디까지나. 자, 금은 1362 라인선 매도 대응. 자, 유로는요, 1.260 라인에서, 그리고 S&P는요, 2725 라인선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항셍지수 역시 31,900 라인에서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화는요, 엔화는 9150 라인 뚫었을 때 매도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